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 절에서부터 삼십사 장 이십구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담당자를 임명하신 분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이니라. 아멘. 어, 눈앞에 다가온 가나안 땅 분배를 위해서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누가 그 일을 담당할 것인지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총괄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입니다. 이 두 사람은요, 아론과 모세의 뒤를 이은 종교와 정치 분야 최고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아멘. 자, 또한 하나님은 각 지파별로 담당자를 한 명씩 택하게, 그러니까 세우게 하셨고요. 그들의 이름을 직접 불러주셨습니다. 자, 하나님이요, 그냥 지파별로 알아서 한 명씩 추천해라 라고 하셨어도 됐을 텐데 굳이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직접 지명하시고 이름까지 부르신 이유가 뭘까요? 이건 역시요, 가나안 땅의 분배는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자, 약속의 땅의 분배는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하시고 진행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름을 직접 불러주심으로 그 담당자들의 권위도 세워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꼭 들어가야 기업을 얻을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아멘. 자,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된 땅이라고 해도요, 그냥 자동으로 얻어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 땅을 기업으로, 그러니까 유산으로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땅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는요, 어, 이스라엘이 받을 가나안 땅의 경계가 동서남북으로 나옵니다. 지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자, 사방의 경계까지 모두 얻으려면 꼭 경계 끝까지 들어가야 했습니다. 어, 모퉁이에요. 그냥 한 발짝만 들여놔서는 결코, 어, 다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담당자들, 그들과 함께 백성들은 이제 끝까지 밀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이죠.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그냥 순순히 물러날 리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결사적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처럼 그들 역시도 결사적으로 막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항이 너무 심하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요, 약속의 땅은 끝까지 밀고 들어가야 끝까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받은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완전히 성취될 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중간에 힘들다고 포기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힘들더라도 계속 나아가자입니다. 어, 모든 믿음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이런저런 약속을 받습니다. 그 중에는요, 장차 내가 받을 기업, 그러니까 미래에 관한 약속도 있습니다. 제 자신과 그리고 우리 가정과 그리고 우리 교회에 관한 약속이죠. 어, 제게 간절한 소망이 있다면요, 이 약속이 완전히 성취되는 걸 보는 것입니다. 어, 이를 위해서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의지로, 뭐 제 힘으로, 더욱이 제 의로는 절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는요, 반드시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당장은 제 뜻대로 이루어져 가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행하시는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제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이죠. 자, 그래도요, 조금만 힘들면 또 중도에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겁니다. 그때마다요, 이를 악물어야겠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해야겠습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밀고 나아가야겠습니다. 마침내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기업을 받는 그날을 꿈꾸면서 말이죠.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담당자를 임명하신 하나님, 이를 통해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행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게 하신 약속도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며 힘들더라도 끝까지 계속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